짜자잔! 첫 번째 미션 봉투가 도착했습니다. 다음 보기에서 무한소수를 모두 골라라 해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까지 나와 있는데, 아니 잠깐만, 무한소수가 뭔지 알아야 우리가 미션을 수행해보겠죠? 좋아요. 오늘 봄봄봄으로 가서 유리수 그리고 소수를 우리가 분류해보겠습니다. 출발! 봄봄봄 봄쌤입니다. 우리 친구들과 봄봄봄 봄원, 봄투, 봄쓰리를 통해서 미션을 수행해 볼 거예요. 쌤과 함께 봄길만 걸어갈 준비 되셨어요? 좋아요. 우리 봄원에서는 유리수에 대한 거를 배워볼 텐데 사실 이거 처음 보는 건 아닙니다. 중일 때 했어. 유리수가 뭐야? 라고 물으면은 분수로 나타낼 수 있으면은 모두 다 유리수야. 분수는 분모와 분자가 있는 거죠. 분모 B, 분자 A라고 했을 때 요 꼴로 나타낼 수 있으면은 전부 다 유리수입니다. 물론 이때 A, B는 뭐야? A, B는요 정수예요. 그리고 분모는 영이 될 수 없으니까 분모 B는 절대 영이 되면 안 된다라는 조건도 알아야겠지? 이제 유리수를 분류해 볼 건데 집에서 분리수거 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 무슨 요일이지? 오늘 목요일이구나. 아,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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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요일, 그 쌤 동네는 수요일마다 분리수거를 하거든요. 뭔가 분리수거할 때는 그것에 기준이 필요하잖아. 비닐은 비닐, 플라스틱은 플라스틱, 유리는 유리, 이렇게. 유리수를 분류하는 기준은요, 바로 어떻게 생겼느냐야. 모두 다 분수꼴이긴 한데, 분수꼴이긴 한데 딱 봤을 때 어, 저 분수인지 아닌지 모르겠네 라고 생긴 게 바로 정수예요. 정수. 우리 이거 중일 때 했었지? 정수는 양의 정수와 그리고 음의 정수와 그리고 그 가운데 이걸 까먹으면 안 돼. 영. 이렇게 분류가 되었어요. 양의 정수는 양의 부호를 생략해서 쓸 수 있었고 일, 이, 삼, 사 요런 것들을 말했어. 맞아. 자연수가 바로 양의 정수였어. 여기 앞에다가 음의 부호를 붙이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요게 바로 음의 정수. 요 세 가지를 전부 다 합쳐서 뭐라고? 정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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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분수가 아니잖아요. 아. I can do it! 분수로 나타낼 수 있으면 돼. 나타낼 수, 어디였어? <laughs> 나 여기다 동그라미 할 뻔했네. 나타낼 수 있으면은요, 전부 다 유리수예요. 여기를 보세요. 일이라는 건 내가 삼분의 삼으로 나타낼 수 있잖아.
그치? 영이라는 거는요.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되지만 분자는 영이 되면은 영이에요. 이분의 영은 영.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사 이렇게 분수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맞습니다. 유리수. 그래서 쌤이 아까 분류 얘기했었지. 분류의 기준. 분수처럼 안 보이는 거. 분수처럼 안 보이잖아요. 사실은 분수인데 이게 바로 정수고 딱 봐도 아 분모 분자가 살아있네. 그래서 여기가 바로 유리수긴 유리수인데 정수가 아닌 말 그대로 정수가 아닌 유리수입니다. 정수가 아닌 유리수. 딱 봐도 분모 분자가 살아있네. 예를 들어서 오분의 일. 분모 분자가 살아있네. 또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런 것들이 정수가 아닌 유리수고요. 이렇게 우리는 유리수의 뜻과 그 분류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봄 들어갈게요. 짠짜라짠짠짠. 정수가 아닌 유리수 아까 봤잖아. 분모, 분자, 분모, 분자 써라 있네. 정수가 아닌 유리수인데 이것을 쌤이 소수로 고쳐볼게. 소수로 고치려면은 분자에서 분모를 나눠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삼 나누기 사 하면은 삼에 안 되니까 삼십에 하면은요. 삼, 칠에 이십팔 그리고 이십, 사, 오, 이십. 우후. 따라서 사분의 삼은 영 점 칠오 이렇게 소수로 나타낼 수 있고 삼분의 일도 소수로 나타내기 위해서 분자 일에서 분모 삼을 나눠버리면 안 되니까 십 나누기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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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삼, 삼, 구, 삼, 삼, 구. 뭐 기계 같지 않아? 삼, 삼, 구, 삼, 삼, 구, 삼, 삼. 맞습니다. 계속 어차피 삼, 삼, 구가 계속 똑같이 돼. 나머지가 계속 일이니까 공 붙여서 십이 되고 삼, 삼, 구 하면 또 나머지가 일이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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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이 돼요. 삼분의 일은요. 영 점 삼삼삼인데 반복이 되니까 점점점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이렇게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소수점 아래에 영이 아닌 숫자의 개수가 내가 셀 수 있는 거. 유한개면 유한소수. 셀 수 있어요? 어, 계속 되는데 어떻게 세? 셀 수 없는 게 무한소수예요. 여기서 쌤이 정리해 줄 건데 다음 잠시만 정리 좀 할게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무슨 소수랑 유한소수 또는 무한소수로 분류되고요. 그 소수의 분류가 바로 이것이에요. 우선 여기다 봄봄 스티커 좀 붙일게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유한소수랑 무한소수로 분류되는데 봄 쓰리! 유한소수가 뭐야? 그 정확한 뜻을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소수점 아래에 영이 아닌 숫자의 개수를 내가 셀 수 있어. 유한, 바로 한자로 네, 있을 유, 한 개, 한, 한 개가 있다는 거지. 셀 수 있다는 거야. 보세요. 일 점 오 끝. 영 점 칠육 끝. 끝이 있는 거, 끝이 있는 거. 마이너스 일 점 이. 끝. 이게 바로 유한소수. 그러면 무한소수는? 하, 끝이 나서 볼 수가 없지만 우리 전 국민이 사랑했던 프로 무한도전! 도전을 끝이 없이 한다는 거잖아. 맞아요. 소수점 아래에 영이 아닌 숫자가 무한히 계속되는 소수예요. 무한도 한자로? 네. 무, 없을 무, 한계가 없다는 거야. 우리 봄패들의 도전, 무한도전 한계가 없습니다. 소수점 아래에 영이 아닌 숫자가 무한히 계속돼. 예를 들어서 영 점 삼삼삼삼, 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무한소수네. 삼삼 계속돼 점점점으로 표시했네요. 얘는 마이너스 일 점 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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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돼. 무한소수. 이것은 삼 점 일사일오구이 계속돼. 어? 근데 여러분 이거 혹시 들어본 적 없으세요? 삼 점 일사일오구이 블라 블라 블라? 음흠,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때 배웠던 원주율입니다. 소수점 아래에 숫자가 계속 되기 때문에 원주율을 이렇게 딱 쓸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파이라고 나타냅니다. 라고 배웠었지요. 아하하. 이렇게 오늘 유리수의 뜻과 그 분류, 그리고 그 분류를 조금 더 자세하게 소수는 유한소수랑 무한소수로 분류된다까지 공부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미션을 우리가 성공할 수 있을까요? 같이 한번 미션 수행하러 가볼게요. 오늘의 미션 짜잔! 다음 보기에서 무한소수를 모두 고르래. 무한소수는 소수점 아래에 영이 아닌 숫자의 개수가 무한히 계속되는 거. 기역! 영 점 팔팔팔팔팔팔 요거를 보니까 계속되는 거 알 수 있겠죠? 이게 바로 무한소수. 니은 삼 점 일사일오구이. 어? 방금 저기서 했던 거잖아. 이거 파이라고. 이거 무한소수죠? 봄쌤한테 속으면 안 돼. 얘가 점점점이 없어요. 아까 점점점이 있었는데. 그냥 이에서 딱 끝난다는 거야. 소수점 아래에 영이 아닌 숫자의 개수가 유한개니까 이것은 유한소수입니다. 속지 마세요. 오분의 이는 우리가 빨리 소수로 바꿔봐야겠다. 이 나누기 오. 아하, 이십은 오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지죠. 해서 오분의 이는 영 점 사고요. 영 점 사는 유한소수. 삼분의 이는 이 나누기 삼이니까 삼, 육, 열여덟. 삼, 육, 열여덟. 삼, 육, 열여덟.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laughs> 더 이상 할 필요 없겠지. 맞아요. 계속 육이 반복이 될 거예요. 얘는 영 점 육육육육육 계속되니까 점점점으로 나타내주면은 무한소수가 되겠습니다. 짜잔! 미음은요. 일 점 이오 영 구 오 칠 육 삼 삼 일 하고 여기 또 계속된다는 표시가 있네. 무슨 소수? 무한소수. 따라서 무한소수는 기역, 그리고 리을, 미음이 되겠고요. 우리가 표시하지 않은 니은과 디귿은 유한소수입니다. 이렇게 소수를 분류할 수 있었다면은, 자, 이제 맨 끝에 우린 다 같이 외칠 거야. 미션 성공이라고 외칠게요. 같이 해주세요. 오늘의 첫 번째 미션 성공!